오늘이 3월 15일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씨앗은 이름도 멋진 흑하랑 상추가 되겠습니다. 하나를 심어도 제대로 된 거를 심어보자. 그래서 흑치마, 적치마, 상추는 많이 들어봤는데요. 흑하랑은 처음이신 분들이 많을 테고요. 네, 흑하랑은요, 우리 재래 상추를 갖고서 8년간의 연구 육종 끝에 2019년 전남농업기술원에서 등록을 마친 상추 품종이 되겠습니다. 정신건강과 수면 효과가 아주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락투신 성분이 일반 상추의 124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상추 잎 하나를 먹으면 일반 상추 124개의 그 상추를 먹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오니까요. 일반 상추를 먹어도 잠이 잘 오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뭐 먹었다면은 그냥 뭐 스치기만 해도 잠이 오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제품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흑하랑 수면 영양제, 멜라토닌 성분 들어있는 제품 해가지고 상당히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를 나온 거를 알고 있었는데 지난해에는 못 심었습니다. 씨앗 구입이 좀 안 돼 가지고요. 근데 올해 씨앗 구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50립에 3,000원 내지 4,000원 가는 거고요. 택배비 4,000원. 그러니까 뭐 7,000원, 8,000원이니까 50립이니까 한 립에 140원 정도 되는 거죠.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도 의미가 충분히 있고요. 저는 올해 이거 심어가지고 자가 채종을 할 겁니다. 자가 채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건 안 되지만 자가 채종해서 먹는 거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추 씨앗 파종은 지금이 적기입니다. 적기. 그래서 지금 심어서 한 달 보름 정도부터는 수확이 충분히 가능해지고요. 요 흑하랑의 그 단점이 날이 더워지면은 추대가 빨리 올라온다고 그러는데, 원래 상추 때는 김치로도 해먹고 말려서 차로도 해먹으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될 듯 싶고요. 요거를 제가 봄이니까 물에 침지를 안 하고요. 그대로 직파를 합니다. 105구 트레이에 흙 작업을 미리 이렇게 해 놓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다 일단 물을 줍니다. 네, 물을 주었고요. 그리고 준비된 상추 씨앗을 하나하나 아주 정교하게 핀셋 작업으로 해서 하나씩 놓겠습니다. 씨앗은요, 빛을 받아야만 발아하는 광발아 씨앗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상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흙이 과다하게 덮이면은 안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암발아 씨앗이 있어요. 어두워야지만 나오는 거. 요게 대표적인 게 맨드라미, 호박, 오이, 참외, 그리고 제 기억에는 와송도 볕이 강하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전혀 지장이 없는 것들은 콩 종류는 광이 있건 광이 없건 간에 다 잘 나옵니다. 50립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설마 50립 딱 있는 게 아니겠죠. 한 60립 정도 들어있으면 좋겠습니다. 개봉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예를 들어서 씨앗이 이제 많아요. 이거는 적지만 씨앗이 많은 거는 일부를 심고 남겨서 냉장 보관을 하면 2, 3년 후에도 5, 6년 후에도 발아가 그대로 됩니다. 냉장 보관이 되면. 그 점도 머릿속에 넣어 두시고요. 네, 50립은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한 립 한 립 핀셋 작업으로 가겠습니다. 파종이 완료가 됐고요. 남은 게 이렇게 많습니다. 105개를 뿌렸는데 200여 개 이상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밀봉을 해서요, 냉장 보관을 해서 필요할 때 또 식재를 하겠습니다. 야, 전라도 농업기술센터, 좋습니다. 투명한 비닐을 덮어 놓습니다.